용아, 안녕하세요. 누룽지 아빠입니다. 영상을 찍으면 명조 그래픽이 좀 깨진다. 이게 근데 컴퓨터가 좀 구려서 그런 건가? 명조 그 품질이 너무 빡세서 그런 건가? 지금 나름 화면 설정을 최고 높음으로 해가지고 다 했는데 좀 빡세요. 최고 성능 해가지고 해상도도. 일단 아무튼 한번 해봅시다. 이 캐릭터의 디테일이 조금 깨지는 게 조금 꼬아가지고. 자, 제가 지금 명조를 나름 열심히 했어요. 지금 잠깐 보여드렸지만은 지금 43렙이에요. 여기에다가 나름 이것저것 해서 보시면은 지금 업적도 꽤 많이 했어요. 나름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지금 몇 개 이벤트를 안 하긴 했다마는 그래도 좀 나름 열심히 키웠어요. 캐릭터 보면은 당근 78에 <laughs> 182. 치피가 많이 적게 붙긴 했는데 에코작을 디테일하게 못하겠어. 지금 당장에 이 강화 재료도 조금 딸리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 대충 조금 쓰고 있는 거고, 그래도 센 거 같아. 이게 치피와 공격력 단순하게 그것만으로 딜을 뽑는 게 아니라 일반 피증, 무슨 피증이 복잡하게 있어서 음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좀 많이 부족하긴 해요. 그래도 나름 좀 잘 떴어요. 나름 잘 좀 밸런스 있게 떠서 지금 74에 196, 한 요 정도. 그 다음에 지금 맞추고 있는 게 감심도 이제 드디어 60%가 됐어요. 치약 60%에다가 이것저것 해가지고 넣고 있고, 보시면은 잔향 세트로 감심은 좀 남들이랑 좀 다르게 갔죠. 그래서 이게 공격력인데 이게 실드 양이랑 이런 밸런스 때문에 조금 공격력을 갖고 나머지는 이런 식으로 좀 갔어요. 그리고 지금 모르테피는 지금 나름 그거 했는데 지금 모르테피 레벨이랑 이런 걸 조금 지금 못 올리고 있어. 무기만 올려도 얘는 크리는 확이 그게 되는 거거든. 그리고 지금 조금 올리려고 하는 게 지금 허허 아재. <laughs> 네. 이 아저씨가 방어력 개수를 써거든요. 그래가지고 방어력 지금 요거 남는 걸 좀 강하는데 요거는 아씨 못 갈겠어. 이건 다른 게 너무 잘 붙어가지고 못 갈겠고, 요거랑 지금 요것도 또 크피가 나왔단 말이야. 그래서 요 나머지를 좀 다들 보면서 조금 갈아가지고 좀 치약을 조금 맞춰야 돼요. 해서 치약이 좀 많이 부족한데 치약 30% 정도로 올려야 된다 라고 지금 좀 보고 있습니다.
해가지고 좀 지금 저 아저씨 성유물을, 에코를 지금 좀 맞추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면서 지금 캐릭터들 지금 이제 좀 특성업을 조금씩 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몰랐는데 요런 것들을 다 찍어줘야 되더라고. 해가지고 요 특성 재료들을 일단 좀 중심으로 먹어두려고 해요. 여기에다가 이제 좀 장리나 요런 친구들 좀 그걸 하려고 해요. 해서 요거 오늘 좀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요 친구는 뭐라고 해야 되지? 일주일에 3번 잡을 수 있어요. 해가지고 벌써 2번 잡았는데, 그래서 요 친구를 조금 마음껏 잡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캐릭터들을 초반에 좀 뿜업을 많이 시켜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한번 봅시다. 이거. 피하고. <laughs> 일단 피가 딸피기 때문에 일단 피했어요. 예, 그리고 이거 궁, 이거 뇌전이에요. 이거 하고, 사실 음림이 생각보다 이게 괜찮아. 이게 필드에서 딜을 좀 오래 치더라도 이게 막 딜로스가 아주 좆됐다 이런 건 없어요. 솔직히. 아유, 아유, 아프다. 그 다음에 자, 궁 피하고, 그 다음에 자, 이거 붙었지? 아, 안 붙었어? 이거 써주고, 일단 힐 한번 채우면서 때려주고, 계속해서 음림의 서브딜이, 아이씨, 피했는데. 자, 이건 어쩔 수 없죠. 그래도 내가 좀 지금 컨이 안 돼. 아침에 이제 일어나가지고 사실 지금 아침 5, 지금 6시 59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 착착착착 하고 궁 한번 때려주고, 또 궁 한번 또 끌어주고 이러면은 사실 제가 당근이 딜이 좀 나와요. 당근이 좀 딜이 좀 나오는 상황이라서, 자, 요런 식으로 무망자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레벨이 40이 넘었기 때문에 애지간하면 5성이 나올 거고요. 자, 요거 또 먹어주러 갑시다. Nice. Good. 아주 요거 먹어주고, 그 다음에 제가 먹는 게 뭐냐면은 약간 음림이랑 감심은 요거 티켓을 쓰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이 재료가, 나 이걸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몰라서 그냥 아니네. 음림은 이거 쓰네. 음림은 깃털을 쓰고, 죄송해요. 나 티켓으로, 감심이 티켓이다. 감심은 티켓을 쓰거든요. 그래서 요 티켓도 먹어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애지간하면 성유물 작보다는 애들 조금 spec up을 조금 시켜주고 있는 거고, 완성된 친구들을 조금 더 갈고 닦다가 어느 순간에 조금 여유가 되면은 저 허허 아재도 조금 키워주고, 그 다음에 저기 이제 장리, 금이랑 장리가 이제 조금 그거 나오던데, 장리를 조금 키워줄까 합니다. 요 친구. 이거 다 먹었네, 얘는.
아, 합쳐서 3번 먹을 수 있는 건가? 아, 그렇구나. 아, 이게 주간 보스를 한 해만 3개를 먹을 수가 있는 거구나. 그래서 주간 보스는 다 잡았고, 그러면은 이제 아까 재료들, 특성 재료들 좀 먹으러 가야죠. 요거라든지, 안 그러면은 어디 있더라? 요거라든지. 요걸 좀 먹어주러 갈 겁니다, 이제. 그래서 당근 좀 먹어주러 갈 거고, 딱 1충만 해서 두 번만 돌게요. 성유물 세트는 솔직히 무슨 뭐라고 해야 되지? 아이고, 우리 댕공이 시끄러. 그러니까 에코 세팅은 여러분들이 읽어보면 사실 이게 에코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잠깐만요. 땡공이를 제압을 했는데도 계속 짖네요. 영상을 그냥 찍어야 되겠다. 일단 요거 플레이트 한 번만 충전을 시키고 두 번만 잡을게요. 아, 조용해! 땡골! 자, 해서 두 번만 한번 잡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합성을 좀 시켜가지고 저거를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구나. 음님이 사실 Q를 날리고, 이거 하고 사실 궁을 날리잖아요. 그러면 애지간하면 빈사예요. 이게 뭔 세팅을 할 필요가 없어. 그리고 사실 당근으로 좀 척척 해가지고 힐 좀 채우면서 이렇게 패면은 너무 쉽게 끝나. 하고 플레이트 먹고 좀 좋은 게 좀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많이는 안 나오네요. 합성하면은 저거 세 개는 맞출 거니까. 그래서 제일 위에 것만 좀 찍어 주려고 합니다. 자, 해서 또 음님 또 Q 요거 여러 번 때려주고, 그 다음에 E 한번 때려주고, 이거 풀이잖아. 그러면은 강공 꽈가가강. 왜 표식이 안 남냐? 왜지? 제가 좀 뭔가 잘못했나봐요. 해가지고 대충 대충 해주면 돼. 별거 없어. 그냥 이것도 안 맞아야 되는데 내 왜 맞았냐. 해가지고 대충 툭툭툭 때려주면은 끝. 하면은 일단 요거 두 판 돌았고요. 아, 잘 안 나온다. 하고 요번에는 또 음님 또 1충만 해가지고 또 저거 두 번 또 돌아주고 요렇게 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원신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나름. 예, 1캐랑 사실 원신이 그렇게 많이 할 건 없잖아. 솔직히 말해가지고 내가 하루 종일 딜 테스트 할 수는 없잖아. 클로린드 하나만 가지고. 근데 얘도 지금 거의 숙제 게임처럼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숙제하듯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나름. 땅콩아 시끄럽다. 그만해라. 요거 빨리 하고 나도 씻고 이제 출근 준비를 해야 돼서. 자, 요것도 간혹적으로 나오는데, 잠시만. 플레이트를 충전을 한번 하고, 옆집에 지금 아침에 좀 시끄러운가 보네. 문이 왔다 갔다 하고 하는 게 들리는 걸로 봐서. 땅콩아, 땅콩 시끄러. 그만해. 자, 한번 봅시다. E, Q, 궁 써주고요. 아, 궁부터 썼어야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음림, 그 다음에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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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써주고, 그 다음 변신 써주고, 그 다음에 남겨주고, 아이씨, 이거 이 박아주고, 박아주고, 그대로 강공, 꽝, 꽝, 그래, 이런 표식이 애지간하면 남아야 되는데, 이게, 나 솔직히 말해, 아이씨, 죽었다. 예, 여러분들, 이게 똥컨입니다. 예, 여러분들은 똥컨과 함께하고 있으십니다. 그냥 Q만 날려줘도 사실 얘가 쉽게 죽어. 나 이거 <laughs> 사용 가능한 아이템이 없네요. 음림으로만 잡아볼게요. 그러면은 오늘 또 음림 갈라쇼를 하네. 또 이렇게 제도. 아, 창피한데 근데. 네, 애지간하면 캐릭 잘 안 죽이는데 땅콩이가 자꾸 짖어가지고 신경이 쓰여가지고 제가. 자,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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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날려주고, 그 다음에 자, 궁 한번 날려주고, 벨리나가 축 Q 해주고 축 해가지고 힐 한번 채워, 아, 힐 안 채워주노. 네, 해가지고 또 E 날려주고 강공, 피해, 안 피해졌어. 이렇게 하고 또 그냥 벨리나 이거 해가지고 그냥 음림으로 때려도 사실 무방합니다. 예, 이 뇌운인지 천둥인지 이 친구가 워낙에 세가지고. 자, 쉽게 끝났죠. 자, 그러면은 자, 이제 특성들을 업을 시켜주러 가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이거 하고 있어요, 저는.
M 해서 일단 여기, 여기가 아닌데. 저 위에 마을 가야 되는데. 잘못 눌렀다. 그렇죠. 늦어. 이 간혹적으로 이렇게 좀 늦을 때마다 좀 꼬아요. 이게 최적화가 조금 덜 된 것 같아. 그래서 캐릭 품질은 조금씩 조금씩 돌아오는 것 같은데. 그래서 다시 마을로 가기 전에 아까 여기 어디 1일캐 있었던 것 같은데. 1일캐가 보였었는데 안 보이네요. 그러면은 다시 일로 가서 합성부터 해줄게요. 요거 조금 몇 개만 만들자. 두 개만 만들자. 잘 안 죽으니까. 한두 개는 들고 다녔는데. 씨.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를 만들어야 되거든. 오, 요거 세 개는 만들 수 있네. 나이스. 아까 세 개 들었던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요것도 한 세 개만 만들어 볼까요? 왜냐하면 이거 다른 거, 음림 다른 걸 안 올려가지고 세 개만 일단 만들고 그 다음에 좀 봐야 될 것 같아. 음림 특성을 하나도 안 올린 것 같아서 내가 당근은 올렸는데. 그래서 보시면 당근도 아직 좀 덜 올렸네. 요것들. 그러면은 일단 요거부터 올리고 활성화 시켜주고 나이스. 그리고 <laughs> 요것도 다 이거 드는구나. 그러면은 이건 좀 많이 필요하겠다. 그러면은 음심도 요거부터 올려주고 요거 공명회로 좀 올려주고 요 정도만 올려줘도 되지 않나? 공명해방도 좀 올려줘야 되나? 평타 강공은 잘 안 올려주려고 하는데 그래도 좀 올려줄게요. 요렇게 해가지고 좀 마무리가 됐고, 감심도 지금 보면은 요게 조금 요 음률의 새싹, 요게 부족한데 요것도 한번 볼까? 얼마나 있는지. 만들 수 있나? 음률 3개만 만들면 되거든. 한 개밖에 못 만들어. 그 위에 이거는, 오, 이거 많이 만들 수 있네. 그러면은 감심도 저거 위에 것만 조금 할 수 있는 만큼만 해볼게요. 요거 3개, 1, 둘, 셋. 4개 만들어. 어차피 필요한데 뭐. 그래서 지금 일단 제 메인 딜링을 조금 담당하는 캐릭은 감심, 당근, 음림이고요. 얘네들부터 조금 맞추고 있고, 유흥거리로 모르테피랑 그 아까 허허아재, 예, 요렇게 맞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차근차근히 하면은 쉴드 양이 증가한다. 아씨, 이거 굳이 올려야 되나? 솔직히 말해서 나 안 올려도 될 것 같은데.
다른 거는 좀 올릴만 한데, 아, 이것도 안 올렸는데. 아, 쉴드량 증가 조금 필요해. 딜 하면서 좀 덜 아파야지. 자, 요 정도 하고, 이제 오늘 또 뭐 애지간하면은, 아, 이거 아직 좀 부족한 1캐를 안 해서 그렇죠. 1일캐를 좀 할까요, 그러면은? 1일캐, 1일캐만 좀 하고. 1일캐만 하면 돼. 아, 위에 있었구나. 위에서 봤구나, 내가. 무궁구역 텔레포트 안 되잖아. 여기서 텔레포트 해야 돼. 1일캐만 대충 하고 그냥 오늘 영상을 마무리해도 될 것 같네요. 벌써 10분이다. 나 씻어야 되는데. 늦었는데. 대충 1일캐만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또 누룽지도 지랄을 하네요. 안 되겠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애들 좀 조용히 시키고 저는 출근 준비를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다들 빠이빠이!